해산물을 이용한 파스타인데요. 생면은 제가 준비를 할 때 당귀 잎을 이용해서 오일을 내고 즙을 낸 걸로 만든 생면 반죽입니다.
색깔이 있는 반죽이고요. 이걸로 오늘 딸리아뗄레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일 색깔이 되게 이쁘네요.
당귀 잎을 많이 넣고 오일을 뺐습니다.
자, 25cm로 썰게요. 오늘도. 요번 파스타가 오일이 어느 정도 조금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조금 일부러 지용 셰프한테 말지 말라고 한 게 살짝은 조금 말리고 싶어서 그랬어요. 조금만 펼쳐놨다가 먼저 한 거부터 조금 공기층이 많이 들어가게 해서 가루를 살짝만 더 하고, 자연스럽게 잡고 공기층이 최대한 많이 생기게, 안 뭉쳐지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당귀 딸리아뗄레가 완성이 됐네요. 마늘 샬롯부터 손질을 하고 생선 손질해서 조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 면이 칼국수 같은 살짝 넓적한 면이라서 거기에 묻어나면 더 맛이 괜찮겠죠? 마늘을 거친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방울토마토는 반으로 썰어서 준비를 해 놓을게요. 그리고 병어는 포를 떠서 준비를 할 건데 5장 뜨기를 할 거예요. 가운데를 기준으로 뼈를 따라서 칼로 살짝 긁어가듯이 칼등을 뉘어서 이렇게 긁어주면서 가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렇게 딱 나오죠. 옆에는 이제 칼을 이렇게 넣을 수는 없으니까 뒤집어서 꼬리 쪽이 위로 가게 한 다음에 다시 가운데에 칼을 비스듬하게 넣은 다음에 살살 긁어주시면서 옆으로 가시면 돼요. 뼈 위를 딱 탄다는 느낌으로 긁어주시면서 나왔고요. 오늘은 요거 두 개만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저 배 쪽에는 갈비뼈를 제거를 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그리고 가운데는 뼈가 있을 수 있어서 살짝만 이렇게 밀어낼게요. 그리고 가시가 혹시 남아 있을 수도 있으니까 손으로 한번 살 만져보시고 가시가 있나 없나 체크를 해보고요. 없네요. 자, 요거를 좀 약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 놓을게요. 자, 조리를 한번 해볼게요. 팬부터 먼저 달구고 나서 순서를 마늘, 샬롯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새우, 생선, 관자, 단단한 재료부터 무른 재료 순으로 마늘과 샬롯 먼저 해보고요. 약불에 하겠습니다. 자, 어느 정도 볶아진 다음에 토마토를 넣어주고요. 새우, 관자 순서대로 넣을게요. 벌써 좋은 향이 막 올라오네요. 자, 그리고 화이트 와인. 비린맛도 제거하고 기분 좋은 산뜻한 산미와 약간의 당도 더해주는 역할이 됩니다. 해산물을 살짝 와인에다가 살짝 익혀 볼게요. 자, 여기서 이제 와인이 거의 다 졸여졌으면 여기서 이제 조개 육수와 비스큐, 해산물을 계속 넣고 졸이게 되면 overcooking이 돼요. 맛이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 됐을 때 해산물을 살짝 빼놓을게요. 특히나 관자 이런 것들은 많이 익히면 좀 맛이 없기 때문에, 병어가 부드러운 생선이기 때문에 새우는 조금만 더 맛을 내고 뺄게요. 소금으로 간 살짝만 하겠습니다. 토마토 껍질 좀 빼주세요. 자, 소스는 어느 정도 이제 다 됐으니까 면을 바로 삶아 볼게요. 면 염도 0.9% 맞췄어요. 자, 소스 농도는 요 정도로 맞췄어요. 면 양을 한번 생각을 해서 남아있는 양을 한번 보시면 돼요. 소스 양과 면 딱 적당한 것 같습니다. 큐브로 한 2개 정도. 후추 좀 넣어주세요. 네. 자, 여기에도 당귀 오일을 한번 뿌려볼게요. 그리고 여기 잘 어울리는 섭이를 한번. 완성이 됐네요. 색깔이 되게 이쁘네요. 당귀면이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향긋한데요?
마지막에 당귀 오일을 뿌려가지고 당귀향이 은은하게 올라오니까 해산물 비린맛도 안 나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건 팔면 얼마 정도에 팔면 좋을까요?
시청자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실지는 모르겠는데 들어가는 재료들이 워낙 가격대가 있는 재료들이라서 팔게 되면 2만 원 후반대는 받아야 되지 않을까.
저도 한 2만원 중반에서 후반. 면은 굳이 당귀를 안 쓰고 다른 거 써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은데, 오늘 이렇게 당귀를 넣어서 만든 딸리아뗄레로 해산물 파스타 만들어 봤습니다.